할렐루야! 이 시간 주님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흐트러진 마음이 있다면 이 시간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시다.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리며 나갑시다. 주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주십니다. 주님께 나갑시다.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높이 부르며 기도합시다. 주님은 우리의 모습으로 나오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로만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다른 것을 보는 자가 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오로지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십시오. 내 모습은 너무도 아버지 주님 앞에 흐트러졌습니다. 하나님, 무엇을 보기 원하십니까? 하나님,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이 있음을 아버지 하나님 고백합니다. 한순간도 단 1초라도 아버지 하나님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만 아버지 하나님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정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보게 해 주십시오. 나의 모습 아버지 하나님 너무도 아버지 하나님 흐트러졌습니다. 그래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바라보게 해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을 아버지 하나님 나의 모습을 내가 흐트러지지 않게 하지만 하나님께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나갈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무엇을 원하십니까? 내가 아버지 하나님 무엇을 원했습니까? 아무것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오직 주님만 의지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만 의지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나의 마음을 주님을 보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결한 우리의 마음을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십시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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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우리의 삶에 평생의 소중한 동역자는 우리의 가족입니다. 모든 것을 다 준다 해도 바꿀 수 없는 것이 우리의 가족이고 우리의 가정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어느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도록 찾아다니지 아니하느냐. 또 찾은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았노라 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이 시간 나의 부모님과 나의 형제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의 가정이 복음화될 때 이 민족이 살아날 수가 있고 이 아버지, 이 나라의 비전이 있습니다. 하나님 때 하나님의 방법 때 우리의 가정을 하나님께서는 복음화시킬 것입니다. 계속적으로 주님 앞에 기도합시다. 끊임없이 기도합시다. 우리의 가정의 소망과 비전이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주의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른 것을 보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가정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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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가정을 하십니까? 아버지 하나님, 나의 부모님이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의 형제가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주님을 찬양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들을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우리의 캠퍼스를 버리지 마시옵소서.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의 캠퍼스 보기만 해도 눈물이 나고 마음이 아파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전도할 때 우리의 캠퍼스는 비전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사용하시어 이 민족의 캠퍼스를 변화시켜 주시고, 하나님 나를 사용하시어 캠퍼스를 위해 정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목소리를 높여 두 손을 높이 들고 캠퍼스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하나님의 캠퍼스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 캠퍼스를 희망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주의 이름을 높이 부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캠퍼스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선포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캠퍼스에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캠퍼스 너무도 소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내가 나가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기도를 그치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가 행동하며 주님 앞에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브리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하였으되 예수의 영이 허락치 아니하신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가로되 마게도냐로 건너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이 환상을 본 후에 우리가 곧 마게도냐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라. 아멘. 이 민족이 사는 방법은 오직 주의 말씀입니다. CM 2007은 전세계 8천여 대학에 또한 전세계 나라의 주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행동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변화시키며 캠퍼스와 전 세계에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하며 기도할 때 CM 2007을 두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CM 2007을 준비하며 111 기도운동과 입양운동, 홍보 후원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전세계 캠퍼스의 복음의 핵심이 되며 교회와 연합사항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CM 2007을 두고 이 시간 우리의 목소리를 높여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이 민족의 캠퍼스를 두고 아버지 전세계 캠퍼스를 바라보며 주님 앞에 나갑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아버지 민족과 아버지 전세계 캠퍼스가 변화될 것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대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지금도 행하고 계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들을 만져주시고 그 땅을 하나님께서는 변화시켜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홍보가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다른 것
모든 능력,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보좌, 이 세상 모든 경이로움보다 이 세상 모든 값진 보물보다 더욱 귀하신 나의 주님. 십자가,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나라와 모든 보좌, 이 세상 모든 경이로움보다 이 세상 모든 값진 보물보다 더욱 귀하신 나의 주님. 그 십자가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십자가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승리하신 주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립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밤까지 주님 인도하시고 수련을 통하여 특별한 주님을 체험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이곳에 많은 새 친구를 보내주셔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평생의 삶을 통하여서 주의 말씀을 전하는 것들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버지 하나님 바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의 모습을 주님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주님 앞에 나갑니다. 주님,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삶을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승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끊임없이 기도하며 주의 말씀대로 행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승리하신 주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특별한 사람들을 함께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선교, 자비량, 거지순례 성시화로 떠나는 우리 지체들을 함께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단기 선교 자비량 가는 지체들은 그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우리 이들을 바라보며 손을 뻗어서 축복의 통로로 이들의 발걸음들을 함께 찬양으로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이 시간 모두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서로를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서로를 얼굴을 바라보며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한 번씩 안아주세요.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립시다.